어, 선생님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요 제가 칠십 주년 어, 한국은행 창립 칠십 주년 민트 주화를 오늘 방송하겠습니다. 어, 민트 주화가 그, 이거 뭐고 좀 특이하다 해가지고 그걸 했는데, 제가 이거 세 개밖에 이걸 못 받았습니다. 세 개밖에 못 받았는데, 어, 이게 케이스는 좀 품질이 좀 있어 보여요. 케이스는 좀 품질이 있어 보이는데, 이거는 한국은행 그 창립 기념주화로 발행한 게거든요. 이 사용주화가 아닙니다. 이거는 사용주화가 아니니까 그래 아시고, 예. 어, 일단 보시면은 음, 여기에 그 글씨 다 돼 있지. 어, 현용주화 특수 가공 처리하여 엄격한 품질, 뭐라고, 품질을 거쳐 제작된 고품질 주화 세트입니다. 이러 해놨네요. 어, 다른 뭐는 이런 자리는 알루미늄만 들어가 있고, 오 원짜리는 구리 아연 들어가 있고, 십 원도 구리 알루미늄 들어가 있습니다. 어, 그리고 오십 원은 구리 아연 니켈이 들어가 있고, 예. 백 원은 구리 니켈만 들어가 있습니다. 오백 원도 구리 니켈이 들어가 있어요. 오백 원, 백 원은 전부 함량이 똑같네. 그, 이게 보면은, 음, 칠십 주년, 어, 천구백오십 년에 한국은행이 탄생을 했다, 그죠? 어, 천구백오십 년에 한국은행이 탄생했다, 그죠? 어, 주화 세트를 한번 꺼내 보겠습니다. 어, 짠. 따끈따끈한 주화 세트입니다. 어, 일단 한번 가까이 볼까요? 보면은 오백 원, 백 원, 오십 원, 십 원, 오 원 이런 일이 되네. 어, 상태는 어, 양호한 것 같아요. 제가 그, 음, 돋보기로 다 봐- 확인을 다 했거든요. 확인을 다 했는데, 그 뭐, 먼지나 이런, 이런 쌓인 것도 없고, 그러니까 이렇게 비춰보면은, 이게 약간 뭐, 뭐가, 그 뭐 걸레로 닦은 그런 자국은 보이는데 전반적으로 개안해. 그래가지고 한번 돌려볼게요. 어, 이것도 어, 오백 원, 백 원, 오십 원, 십 원, 오 원 이런 되는데, 근데 요 보면은 하나의 특, 특이점이 있습니다. 어, 학과 그 이순신 장군 저 초상화에 이거는 무광 처리되어 있습니다. 무광. 이거는 사용 세트가 사용주가 아니기 때문에 아마 무광으로 한 것 같아요. 요, 뭐 이런 십 원도 그 마찬가지고요. 보면은 요 숫자에도 무광 처리되어 있습니다. 어, 그 광을 안 내, 그대로 이걸 처리됐지. 어, 보기, 보기는 어, 상당히 이뻐 보입니다. 어, 미국 아재 동영상을 봤는데, 예, 거기는 수, 그 한국인가? 어디 국장아 한 장은 그게 뭐 변질이, 변색이 돼 가지고 그 뭐 산화가 돼 있더라고. 그건 좀, 좀 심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어떻게 해서 이게 민트라면은 그, 그 일반 통용주하고는 다르게 발행하거든요. 다르게 발행하는데, 어, 이게 민트 세트인데 이렇게 음, 깨끗해야 되는데 왜 키스가 나고 어, 또 변색이 되고 산화가 돼 있는지 그 이유를 잘 모르겠어요. 그리고 이거는 민트는 절대로 손으로 이, 이 만져서는 안 되고 그대로 장갑을 낀 상태에서 이 캡슐 안에 넣어야 되거든요. 캡슐 안에 넣어야 되는데 막, 뭐, 어, 칠만 세트 했다고요. 이 뭐 수량이 많으니까 마구잡이로 막 그, 그 성의 없이 아마 한 걸로 보시나요. 음, 저것도 이거 뭐 양호하기는 양호한데 좀 제가 백 퍼센트 마음에 안 들어요. 이 민트란 것은. 예. 민트란 것은 정말 깨끗한 거로 거의 데이시아만 거의 민트거든요. 어, 요거는 요 받침대, 요 받침대, 요, 요 주화 세트 이 받침대입니다. 받침대가 여러 들어가 있고, 어, 그리고 이거는 먼저 한번 이렇게 보고, 요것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음. 어, 이순신 장군 저 초상화에 무광이지 그대로 뭐 무광 처리가 다 되었습니다. 우리가 현행 주화라면은 무광 처리를 안 하지요. 그, 저, 그대로 그 뭐, 그 미사용으로 그, 그, 어, 강만 이래 나가지고 나가지요. 무광 처리하고 별도로 이래 하지는 않습니다. 예. 음. 그런데 이거, 이거 뭐, 이거 뭐고 제가 오늘이 이천이십 년 유월 달이니까, 예. 이게 유월 달 내가 뭐 그 오늘 십오 일가 어, 금요일 날 내가 어, 농협 가서 이거 가져와가지고 긴급으로 방송하는 기거든요. 그래 다른 사람들 전부 다른 채널에 들어가 보면은 좀 상태가 안 좋니 왜니 이런 말이 참 많더라고요. 저도 이래 이래 비춰보면은 이게 완전 백 퍼센트라는 것은 없지. 근데 한 뭐 구십오 퍼센트 정도는 만족을 하는데 백 퍼센트는 만족을 못해요. 이거 뭐고 어 이천이십 년 이 민트 세트면은요, 이건 프루프 주화거든요. 근데 이게 프루프 주화를 갖다가 이런 식으로 만드는 것은 좀 그렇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어, 다른 사람들도 이 방송에서 이거 하면서 너무 좀, 어, 평가가 안 좋더라고요. 다른 사람 댓글을 다는 거 보니까 자기도 받은 게 키스가 많이 있니 자국이 많이 있니 이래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 내 것도 좀 의심을 했는데, 그래가지고 음, 저 거는 뭐 다행히도 그런 흠집은 없습니다. 음, 요것도 한번 볼까요? 아, 요것도 어, 상태는 원만합니다. 상태는 원만하고, 예. 어, 요, 음, 좀, 어, 여기 보면은, 어, 변자리에 보면은, 약간 뭐, 이 뭐, 딱한 그런 그 표시가 나기는 나예. 근데 민트 주화라면은 이런 게 전혀 없거든요. 이런 게 전혀 없는데, 이렇게 표시가 나는 정도가 되어 있으니까, 어, 이게 또 있는데, 어, 이게 인터넷 보니까, 그, 어, 뭐, 경매도 올려놨고, 뭐, 파는 사람도 올려놨고, 그런데, 이게 지금, 어, 제가 생각하기는 한 십만 원 선이면은 적당하다고 생각하는데, 뭐, 뭐 어떤 분은 칠십만 원에 어, 올려놨고, 그리고 뭐 이십구만 원에 올려놓은 사람도 있고, 뭐 경매에는 이십만 원이 지금 어, 넘게 올라가 있더라고요. 이거 하나에. 어, 물론 이거 동전으로서 이게 아마 마지막으로 될 것 같은데, 어, 아무리 그래도 그 금액이 너무 부풀어지는 거는 네, 구입을 하지 마세요. 이거는 가격은 네, 그 안 사신 분인데는 이게 한 십만 원 선으로만 측정 생각하면 돼요. 지금 그 너무나 초기에 열, 열기가 붙어 가지고 막 가격을 막 이 시세를 올려놨더라고요. 그래 뭐 칠십만 원 올려놓은 데도 있는데 이게 하나에 그런 거는 절대로 구입하지 마세요. 나중에 샀다가 그게 하락이 됩니다. 이게 한번 폭등했다가 또 하락기 접어들거든요. 이거는 칠만 세트이기 때문에 발행을 적게 한 건 아니거든요. 많이 했습니다. 이거는 발행을 많이 했는데, 어, 그 뭐고 이천십구 년도 십일 간지는 이천십구 개만 발행을 했지만은 이건 칠만 개를 발행했기 때문에 이게 뭐 주화로서 마지막도 뭐 주화라고 하니까 사람들이 뭐 너나 나나 할 것 없이 막 덤비고 막 살라고 하는데, 이렇게는 수집하지 마세요. 어, 그리고 요거 가격 측정은 제가 볼 때는 십만 원 선으로 가격 측정을 하면은 적당하다고 생각합니다. 너무 고가로 절대로 구매하지 마세요. 음, 또 선생님들 또, 또 다음에 좋은 영상 또 가, 가지고 오겠습니다. 어, 선생님들 건강 좀 어떻습니까? 또 건강 잘 챙기시고, 예, 이제는 뭐 또 뭐 여름입니다. 많이 덥습니다. 또 어, 나이 드신 분들, 만성질환자들 이런 거 더위들 항상 조심하시고, 예, 어, 제 방에 와 이래 끝까지 봐주신 분들께 너무너무 감사하고, 예, 구독과 좋아요 알람까지 한번 눌러주세요. 어, 이상 이병득 수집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